계양하늘채파크포레 아파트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오백사십육 세대, 아홉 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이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입주를 시작해 쾌적한 공원형 단지와 뛰어난 교통 접근성으로 실거주 수요가 매우 높은 아파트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백오 동 이 층에 있는 사억 육천오백만 원의 매매입니다. 신축 아파트로 급매로 나온 아주 귀한 물건이며 시스템 에어컨 이 대가 옵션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남동향 방향에 밝고 관리가 잘된 집입니다. 이 인에서 사 인 가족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계양하늘채 파크포레는 세시 긴도시 역세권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고속도로, 버스 등 교통편이 매우 잘 되어 있는 위치에 있으며 공원, 학군, 쇼핑, 편의 등 다양한 생활인프라까지 살기 좋은 환경으로 되어 있는 주거단지입니다. 코오롱 하늘채 시리즈로 신뢰도가 높은 브랜드 아파트로 서울 접근성은 물론 신혼부부, 가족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아파트입니다. 매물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저희 골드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